안녕하세요. 강사 J.Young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스크롤을 내리면 이미지가 좌우로 흔들리면서 옆으로 진행이 되죠. 이 부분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시게 되면 X축으로 이동이 되는데, 자, 이미지가 이렇게 좌우로 약간씩 흔들리면서 진행이 됩니다. 자, index.html을 만들어서 느낌표 탭으로 주시고 KO로 두시고 가로 스크롤 강의 진행용으로 놓겠습니다. 자, 결과를 보시게 되면 섹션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섹션이 자, 포트폴리오 영역으로 이렇게 두고요. 세 번째 이렇게 섹션으로 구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rkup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섹션.contents 01로 두시고 div text box로 두시고 h1. 로고로 두시고 a로 감싸주시고 샵. 자, 이미지를 images 방에 ex4에 J.Young 로고로 넣으시고 ScrollTrigger와 gsap ScrollTrigger를 활용한 가로 스크롤 제작 부분을 p.title로 두고 ScrollTrigger로 주시고 p.text로 주시고 g샵에 가로 스크롤 갤러리 제작 이렇게 작성하시고, 자, 두 번째 섹션은 포트폴리오로 두겠습니다. 탭 주시고, 자, 두 번째 섹션은 여기도 텍스트 박스로 묶고요. UL 리스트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div 텍스트 박스로 두시고 h2에 포토 앨범으로 두시고 p로 자, 이 부분 긁어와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l list로 두시고 li에 클래스를 주는데요. A라는 클래스를 하나 줄 거고 div 박스로 리스트를 묶어서 그 안에 이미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images 방에 ex4에 이미지 1로 놓으시고, 자, 리스트가 11개 있어서 10개를 더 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리스트는 저희가 유형을 세 가지로 만들 거니까 B로 두고 C로 두고 또 A, A 여기는 B로 두고 여기는 바로 C가 되고, 여기 그냥 A로 두고 여기는 C로 두고 여기만 B로 두고 여기 또 C로 둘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유형이 비순차적으로 나열될 수 있도록 하고요. 여기 이미지명만 바꿔주겠습니다. 10번, 11번까지 있으니까 하나를 더 복사해서 자, 여기는 B로 주고 11번. 자, 이렇게 포트폴리오 섹션을 만들었고요. 세 번째 섹션은 인사말입니다.
컨텐츠 03으로 탭 주시고 div text box로 탭 주시고 h2로 thank you로 주겠습니다. 저장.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자, HTML markup은 되었고요. 자, 이어서 CSS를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tyle.css 파일을 만들고 header 영역에다 링크를 걸어주고요. style.css로 연결해주고 style.css로 이동해서 자, reset 파일을 붙여주시고 위에 골뱅이 character set UTF-8 인코딩 시 깨지지 않도록 넣어주시고 레이아웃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div wrap으로 한번 감싸고 하겠습니다. 전체 긁어서 div 영역 안에다 넣고요. 자, wrap은 마진을 0의 auto로 주고요. position relative로 주고 넘치는 부분 감쌀 수 있도록 overflow hidden을 주시고 bg는 샵 FED 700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 01과 컨텐츠 03은 height를 100 viewport height로 주고 display를 flex로 주고 justify content center로 주고 align item center로 줘서 모든 요소가 센터로 올 수 있도록 합니다. 배경색은 샵 0F0D 0D로 줘서 약간 진한 검정색 계열로 두고요. 글자의 칼라는 샵 FBE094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가 센터에 정렬될 수 있도록 text align을 center로 주시고 모든 글자는 text transform uppercase로 대문자로 주겠습니다. 컨텐츠 01의 로고는 width를 150 줄 거고 센터에 위치할 수 있도록 마진 0에 auto로 주고 아래 텍스트와 떨어질 수 있도록 margin bottom을 25픽셀 주겠습니다. 로고 안에 이미지는 width 100%로 로고를 A로 감쌌죠. A로 감쌌죠. 그래서 로고 안에 A는 display를 block으로 주시고 width 100%, tab height 100% 이렇게 적어주고 여기 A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컨텐츠 03의 H2는 폰트의 사이즈를 80px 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박스의 타이틀은 폰트의 사이즈를 72픽셀로 주시고 font weight를 bolder로 주고 아래 텍스트와 떨어질 수 있도록 margin bottom을 5픽셀만 주도록 하고요. 텍스트 박스의 텍스트는 폰트 사이즈를 18px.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콘텐츠 1과 콘텐츠 3만 먼저 세팅을 하고 여기서부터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는 안쪽으로 padding top을 120픽셀 줘서 자, 이렇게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의 텍스트 박스 width를 1400 주고요. 마진 0에 auto로 줘서 센터에 올 수 있도록 주고 text transform uppercase로 대문자로 주고요. 글자의 칼라는 샵 0F0D 0D로 주겠습니다. 텍스트 박스에 H2는 폰트 사이즈를 72픽셀 주고요. 자간 간격 letter spacing은 마이너스 5픽셀로 좁혀줍니다. 아래 텍스트와 떨어질 수 있도록 margin bottom을 5픽셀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P도 마찬가지로 폰트의 사이즈 18px 주고 UL은 리스트라는 클래스를 부여했습니다. 리스트는 옆으로 정렬될 수 있도록 display를 flex로 주고요. flex wrap은 기본적으로 no wrap이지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딩을 상하로 6%, 좌우는 0을 주겠습니다. 자, 리스트의 li는 width를 400 주고요. height는 520 주고요. 패딩을 주는데요. 상하로는 주지 않고 좌우만 30 픽셀 탭 주겠습니다. 저장. 리스트에 박스가 있습니다. 자, 리스트에 좌우에 패딩을 줬으니까 box sizing border box 주고요. 리스트에 박스에는 width를 100% 탭 주시고 height도 100% 주고요. 결과에 보면 자, 이렇게 hover할 때 이 사이즈가 바뀌니까 overflow hidden을 줘서 넘치는 부분이 있다면 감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미지는 width를 100%로 채워서 자, 이렇게 두는데 지금 작아졌어요. 저희가 분명히 width를 400을 줬는데 이 리스트가 작아졌죠. 이거는 디스플레이 속성으로 이 영역, 이 포트폴리오 영역 안으로 이 리스트가 아무리 width를 줘도 11개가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flank shrink가 기본적으로 1로 되어서 이 영역 안으로 들어가게 기본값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다가 li의 flex shrink를 0으로 주시고 우선순위로 적용되도록 important를 작성해 줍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자기 사이즈를 유지하면서 배열이 되겠죠. 자, hover할 때 이미지가 흐려지고 스티커가 나올 수 있도록 박스에 포지션을 relative로 주고 가상 선택자로 스티커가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fter는 자, 컨텐츠인데 비어있는 컨텐츠로 주시고 width를 100%, 탭, height도 100% 주시고 포지션을 absolute로 주고 백그라운드로 URL 땡땡 슬래시 이미지 ex4의 스티커 png로 두시고 left에서 센터에 위치할 거니까 50%, top에서 0에 위치하고요. Transform translate x로 마이너스 50% 위치시킬 수 있도록 주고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반복되지 말라고 no repeat를 주시고 센터에 위치할 수 있도록 주시고 크기는 130만 주게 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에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opacity를 0을 주고요. hover했을 때 부드럽게 처리될 수 있도록 transition을 0.5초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Hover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박스에 hover했을 때 이미지는 자, 결과를 보면 hover했을 때 brightness가 적용되고 스티커가 나옵니다. 그리고 스케일이 작아졌죠. Transform scale이 0.98로 살짝만 작아지고 필터를 적용해서 brightness를 60%만 적용하고요. 또 박스에 hover했을 때 after는 opacity가 0.5 정도만 보이게 해서 자, hover할 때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과에 보면 각각 각도가 좀 틀리죠. 스크롤 할 때도 움직이지만 기본적으로도 각도가 틀립니다. 그래서 리스트에 A, B, C 이렇게 세 개로 나눴죠. 리스트 .a는 transform rotate를 마이너스 15도 주고요. 자, A들은 틀어졌어요. 그리고 B는 10도 정도만 틀어줄까요? 10도로 틀어주고요. C는 8 정도로 이렇게 틀어주면 일단 저희가 CSS 디자인은 끝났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스크롤을 내릴 때 X축으로 이 리스트가 조금씩 흔들리면서 스크롤이 될 수 있도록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덱스로 가서 자, 메모장에 있는 G샵과 ScrollTrigger min.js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 주시고 body 하단에다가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탭 주시고 자, register plugin으로 ScrollTrigger를 작성해 주시고 ScrollTrigger를 작성한다는 선언이죠. 저희가 이 포트폴리오의 리스트 종류를 ABC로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변수에다가 이 리스트들을 배열로 만들 건데요. to array를 이용해서 배열로 만들고 각각 변수를 만들어서 자, 리스트 A, 리스트 B, 리스트 C 이렇게 각각 따로 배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리스트를 배열로 만드는 변수부터 만들도록 할게요. 자, let list는 G샵의 utils의 to array 속성을 이용해서 배열로 만드는데 포트폴리오의 자, 리스트의 li가 리스트한테 대입이 되고요. 또 변수 리스트 a는 G샵의 utils의 to array 속성을 이용해서 포트폴리오의 리스트의 a가 대상이고요. 두 개 복사해서 리스트 b는 b가 대상이고 리스트 c는 자, c가 대상이 될 수 있도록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자, let scroll tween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이 변수는 G샵의 to animation을 이용할 건데 대상은 자, 이 리스트입니다. 리스트이고 컴마 x 퍼센트는 자, x축의 길이는 마이너스 100 곱하기 총 리스트의 length, 총 리스트의 길이 11개죠. 빼기 1을 해서 마이너스 100을 곱한 값이 x축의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가속도 ease는 따로 주지 않고요. ScrollTrigger를 적용하는데 트리거의 대상은 포트폴리오가 되고요. 핀으로 고정하고요. 스크롤 부드럽게 1로 진행되고 시작점은 포트폴리오의 센터와 브라우저의 센터가 만날 때 시작이 되고 종료점은 스타트에서 200%가 되는 점이 종료점이고 markers는 true로 활성시켜서 보게 되면 이렇게 진행은 됩니다. 근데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거나 하는 건 없죠. 자, 이렇게 가면 되는데 흔들리거나 하는 게 없습니다. 지금 여기 간격이 좀 좁은 것 같아서 스타일에서 패딩을 그냥 100만 주도록 너무 간격이 좁아 보여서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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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두고요. 이제 흔들릴 수 있도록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닫아주시고 각각 리스트 A, B, C에 자, Y축으로 이동되고 또 로테이션이 진행될 수 있도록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G#.to animation을 이용하는데 대상은 리스트 A고요. 자, Y축으로 50픽셀 이동하고요. 로테이션이 10 정도 리스트 A는 일어나고 ScrollTrigger가 진행되는데 트리거의 대상은 포트폴리오이며 scroll은 한 이 정도 줄까요? 그리고 종료점은 마찬가지로 200%입니다. 그리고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리스트 B는 Y축으로 마이너스 50 이동하고 로테이션이 한 20 정도 이동하고 또 복사해서 C는 이거는 X축도 조금 추가를 할게요. X로 한 20 정도 이동하고 로테이션이 마이너스 10 정도 주고 저장해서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스크롤을 내릴 때 조금씩 움직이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다음 섹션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ABC 순서도 좀 바꿔보시고 CSS에서도 이 로테이션의 위치도 좀 바꿔보시고 인덱스에서도 이 리스트들의 Y 값과 로테이션 값과 이 X 값을 좀 조정하셔가지고 가장 마음에 드는 스타일로 디자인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가로로 스크롤 될 때 부드럽게 진행될 수 있는 좌우로 흔들리면서 부드럽게 진행되는 가로 스크롤 포토 갤러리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